대학생 때 좀 아싸여가지고
좀 아싸여가지고.
저처럼 이렇게 뭐 주변에 선배가 없는 사람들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취업을 할 때 어떤 경험을 겪었는지 제가 생생한. 안녕하세요, 직장인입니다. 어, 일단 저는 평범한 회사를 다니고 있는 직장인이고요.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된 이유는 제가 지금 입사 햇수로 이 년 차예요. 이 년 차인데 대학생 때 좀 아싸여가지고 도움을 받은 적이 많이 없어요. 사실 학교 다니면서 맨날 집 도서관, 집 도서관 하고 뭐 주변에 아는 선배도 없고 해서 항상 취업할 때 정말 힘들었거든요. 근데 뭐 카페 같은데 되게 정보는 많았어요. 많은데 좀 생생한 정보들이 항상 부족해서 저는 아쉬웠어요. 그래서 뭐 수소문에서 결국에 혼자서 어떻게 어떻게 잘 해서 지금은 제가 그래도 원하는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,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처럼 이렇게 뭐 주변에 선배가 없는 사람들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생생한 어떤 후기들을 들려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, 채널을 만들게 되었어요. 어, 앞으로 정말 많은 회사 그리고 많은 직업군의 사람들을 초대해서 제가 그분들이 취업을 할 때 어떤 그 경험을 겪었는지 제가 생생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아, 또 혹시 저 혼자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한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거 댓글 같은 거에 다 남겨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다 찾아보면서 또 관련된 어떤 주변에 제 지인들이 있나 찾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도움을 드리도록 제가 고심하고 생각하고 항상 자기 전마다 항상 생각하고 잠들게요. 그리고 만약에 저의 이러한 유튜브 채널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